2025년 7월 트럼프 대통령은 공화당 내 강경 반대파를 설득하기 위한 막판 협상전에 전면 돌입해 결국 One Big Beautiful Bill Act 라 불리는 초대형 메가 법안의 의회 통과에 성공했습니다. 이 법안은 트럼프식 인프라 투자, 세제 감면, 에너지 제조업 유인 정책을 모두 담은 거대 경제 패키지로 트럼프의 입법 리더십이 극적으로 발휘된 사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반대표를 던지려던 공화당 내 중도 및 강경 의원들을 상대로 직접 전화 로비와 비공개 회의, 그리고 정치적 압박을 병행하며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SALT 공제 한도를 기존 1만 달러에서 4만 달러로 상향해 뉴욕 뉴저지 의원들의 지지를 얻었고, 보수파를 달래기 위해 풍력 태양광 세액 공제를 축소하는 카드도 꺼냈습니다. 또한 메디카이드와 SNAP 식품 지원 프로그램에 근로 요건을 부과하고 일부 예산을 삭감했으며 미국산 전기차 이자 공제 최대 1만 달러 도입, 총기 관련 세금 철폐, ICE 이민세관 단속국과 국방 관련 예산 확대 등을 맞바꾸며 자유주의 성향 의원들과 안보 우선, 강경파의 표심을 모두 공략했습니다. 이 모든 거래는 단순한 양보가 아니라 트럼프의 정치적 입지와 의회 장악력을 과시한 계산된 전략이었습니다. 특히 프리덤 카우커스 공화당 내 보수 강경파 모임의 사실상 항복 선언은 트럼프의 당내 장악력이 여전히 건재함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으로 평가받습니다. 시장의 반응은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인프라에너지 제조업 관련 주식이 일제히 상승했고 정책 불확실성 해소와 감세 기조 유지 기대감의 투자 심리도 개선됐습니다. 반면 사회안전망 관련 주식은 예산 축소 우려로 일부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메가 법안은 트럼프 대통령이 단지 공화당의 수장을 넘어 정책 입법을 통해 경제 구상 전체를 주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한 사건입니다. 앞으로도 트럼프는 이 입법 동력을 바탕으로 추가 세제 개편, 통상 재편, 산업정책 드라이브를 강하게 밀어붙일 것으로 보입니다.